독일어 들어와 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왜 할머니 한 분이 들어와 계시는데, 그 다음에 그 닉네임을 더스캠 어떻게 읽어야 되나요?
두셸 람페.
두시.
아, 두셸람페 뜻이 뭐예요?
예, 예. 원래대로 말하면은 이제 샤워 등인데 이게 말장난을 한 거라서 그대로 말하면은 Du Schlampe 이제 이 말해도 되나 이거?
예. 예, 상관없습니다. 한국어로 직역하기 조금 껄끄러우시면 영어로 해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you bitch 이런 뜻인 거거든요.
아, 두슐람페. 아, 알겠습니다. 조연하신 분 중에 정말 고령이신 분이 들어오셨네. 할머님의 그 인적사항을 봤어요. 독일어가 가능하신데 어떻게 외우신 거예요, 독일어를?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고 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나라의 경제력이 없으니까 유로파에 갔다가 파독을 가요. 남자들은 광부하러 가고 여자들은 간호사 하러 가는데 그때 당시에 못 배워가지고 배울 기회도 없고 간호사 시켜준다 하면은 그게 최고로 좋은 기라.
따봉!
그래가지고 간호사 시켜준다 하니까 아이고 좋아라 그래 갔지. 그래서 독일 말을 내가 좀 배웠어요.
뭐야, 저 사람. <laughs> 어휴, 그런 스펙 있으셨던 분이구나. 아유, <laughs> 몰랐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할머니, 근데 그 인적사항 보니까 그 JLPT N3 급 그셨던데.
이제 눈 뜨고 일나니까 일제시대인기라 그때가.
누슐람프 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래도 좀 이제 독일에 거주 중이니까는 아마 근데 이거 독일 사시는 분들이시라면은 이 문제나 이 논의에 대해서 이거에 대한 좀 회화적인 코미디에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 예.
제가 무슨 얘기를 할 건지 대충 파악하실 겁니다. 도이칠란드에서 이제 그 히틀러에 대한 좀 그 세잖아요, 규제가. 아무래도 좀 그런 게 나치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뭐 히틀러의 특유의 그 발음이라든가 특유의 그 수염 이런 거를 했을 때는 사람들이 되게 안 좋게 보죠.
예.
교육 수준에 따라서 이게 좀 많이 나뉘는데 기초교육도 못 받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Bahnhof 같은 데 많이 보이는데 그런 사람들은 이제 외국인들 같은 거 보이면은 자기들끼리는 장난스럽게 되게 막 하일 히틀러 하면서 막 그러고 다니는데 이제 보통 일반 사람들은 그런 거 보면 되게 혐오하죠, 아무래도.
예.
그리고 심하게는 이제 경찰 처벌도 가능하죠.
그 한마디가 경찰까지 되나요?
제가 친구한테 듣기로는 그 법적 문제까지 생길 수 있다고 그래서
와, 씨. 앞으로 이거 독일어 컨텐츠 할 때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laughs> 제가 솔직히 좀 그분 거를 조금 많이 참고하긴 해요.
<laughs>
예, 원래 좀 평범하게 발음할 수도 있긴 한데.
아, 뭐,
Meine Arbeiten, das war ein Befehl.
아, 근데. <laughs> 와, 방금 거 되게 똑같았네. 와, 할머니, 저 어떻게 저보다 더 잘하세요?
어, 역사박물관 있는 것 같은데, 기분이.
와, 이거 누가 여기다 다운폴을 틀어놨나?
히틀러가 출생은 이제 오스트라이히인데 자기가 이제 올라와가지고 바이에른에서 살았어요.
예.
남부. 바이에른 쪽은 이제 사람들이 발음이 말했다시피 에어 굴리고 끌고 하는 게 억수로 심해. 그래가지고 히틀러가 이제 연설하는 걸 보면 이제 그런 게 억수로 많은 거라요.
Meine Arbeit für richtig hältst, Dass ich gearbeitet habe, dann tritt für mich ein, soll er vor sich hertragen, werden in unserem Zeichen wieder siegen!
아, 근데 무슨 할머니 히틀러를 무슨 옆집 사는 소녀처럼 말씀하고 계시는데, 히틀러,
네. <laughs>
어우.
서독 간호사 다닐 때 히틀러랑 많이 친해졌나봐요.
네. <laughs>
아, 할머니 죄송한데 그 다운폴 그 히틀러 그 한마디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Das war ein Befehl!
<laughs> 이 할머니 뭐야 대체? 어디서 이런 사람이 나온 거야?
내가 우리 장마구이를 너무 내가 좋아해가지고 내가 진짜로 나오고 싶었어.
할머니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요.
예.
할머니 그 어전에도 어떤 다른 방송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분 맞으세요?
예, 맞아요. 우왁굳이하고 조매력이하고 뭐 강지, 왈도쿤, 가이코 뭐.
<laughs>
이분 뭐야 이거 이분 이렇게 경력 있는 신입이잖아. 이때 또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Auf Wiedersehen.
네.